누가 지금 박살내고 있는, 지금 말려주세요, 말려주세요, 말려주세요. 흥분.
제가 바로 홍자문이다.
진짜로 선물로 드릴 거예요. 사랑이랑 댄스 배틀을 하신다는.
저 근데 먼저 집에 갈게요.
Clever.
안녕! 클레버TV의 시은, 채민, 현아!
나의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요? 뭐야? 뭐. 자, 여러분들 오늘 촬영장 브이로그 오랜만에 왔거든요. 아주 특별한 촬영 있죠, 그죠? 탐정으로 변신할 이 날씨 좋은 날 아주 어마어마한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가 일찍 왔잖아요.
써밋 탐정단.
여러분께 선물을 좀 준비했거든요.
선물은 언제나 환영. 선생님 사랑만 아니면.
제가 스튜디오 너무 너무 심했는데
요즘 너무 많이 받았잖아요.
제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전 준 적이 없는데 누가 받았죠? 자, 우리 제가 스튜디오 안에다가 여러분께 선물을 준비해놨으니까 한번 찾아가 봅시다.
좋아요.
Go! Let's go!
짠! 저희가 태블릿을 찾으러 왔습니다.
고! 시작!
여기 어딘지 설명도 안 해주고 갑니까?
여기 서재에서.
여기 서재는 아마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 나름 찾아보자.
카메라가 있다는 건 그 근처에 무언가 있다는 거겠죠?
추리 실력.
거기 안에 들어갈 수가 있나?
타자가 되게 옛날 것처럼 보이는데, 뭐 있어요?
어? 써밋?
따라라라따.
와, 여기 있었군.
응? 아, 오케이. 하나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 저기가 보이는데 어? 에? 이게 너무 대놓고 이게 이렇게 있었네요.
어? 아니, 이렇게 빨리 찾는다고요? 근데 마지막 하나, 잠깐만.
좀 많아요.
그럼 나에만 못 찾았네요.
예.
못 찾으면 나에는 없습니다. 선물이 없습니다.
빨리 가시죠.
짠! 자, 우리 토크쇼 한 장소에서 또 뭘 찾아야 되는데.
안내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태블릿이 없어졌습니다. 찾으시는 분은 <laughs> 곧장 관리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태블릿 어딨어?
이거! 뭐야? 뭐야? 뭐? 못 찾으면 나에는 없습니다.
저희 반띵하기로 했어요.
아, 맞네. 뒤에 이글거리는 나의 눈. 짠! 우리 드디어 다 찾았거든요. 아, 우리 이거 그냥 찾은 게 아니라 진짜로 선물로 드릴 거예요. 우리 대교 써밋 우리 탐정단 탐정분들께 6개월 동안 선물을 빌려주신다고 <laughs> 공부할 수 있도록 하신다고 해서 광고는 아니에요. 광고는 아니고 진짜 출연자한테 받은 거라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촬영하기 전에 좀 신나라고 미리 찾아봤고 오늘도 촬영이 있잖아요. 그죠?
네.
오늘 브이로그 계속 찍을 거거든요. 나왔던 영상들이 너무너무 재밌으니까 많은 분들 같이 봐주시고 오늘은 이제 나애랑 채민이가 안 나온 날이거든요.
네.
오늘 둘이 따로 있어서 그 브이로그도 아마 어디 갔는지 나올 거고 일단 우리 사랑이랑 채민이, 아 사랑이랑
와, 헛쌤 진짜.
허센 나빴어.
지민이 삐졌어요.
근데 아직도 이름을 못 외우시면 어떡해요?
아니요, 이름은 외웠는데. 자, 우리 오늘 촬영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누구?
너구리.
너구리. <laughs> 역시 팬 서비스가 좋은 우리. 이게 뚜아뚜지 두고 가야 된다면서요? 메롱한 거예요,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언니들이랑 뭐 할 거예요?
문제 볼 거예요.
문제 같이 풀 거예요? 언니들 진짜 못 풀거든요. 좀 도와주세요, 알겠죠? 언니들 문제 진짜 못 푸니까.
사랑이 언니 영어 잘 못한대요.
사랑이 언니 영어를 못한대요?
네, 자기가 그랬어요. 뚜지 영어학원에서 100점 맞았어요.
아. 영어에서 100점을 맞았다고요?
네.
와우, 수학은요? 자, 드디어 이제 우리 촬영할 준비를 마쳤거든요. 근데 오늘 비밀 게스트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좋아하는
저희 그때 배웠어요.
정말 정말 1도 모르겠으니까 한번 모셔보죠.
좋아요.
와, <laughs> 어떻게 부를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인사 좀 해주세요. 자, 우리
저는 이제 피겨 선수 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김찬이라고 합니다.
ClevrTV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알죠. 옛날부터 진짜 많이 봤는데. 이렇게 쑥쑥 컸어. 내가 많이 너 나보다 커. 어떡해.
<laughs> 저번에 피겨 배우러 갔잖아요.
맞아요. 너 진짜
상당히 지금 어색한 분위기가 살짝 있어요.
아니지.
그냥 어색한.
아니잖아? 그지?
<laughs> 뒤에서 약간 찬이 언니한테 약간 교육을 받고 온 것 같은데.
아니.
우리 아까 나애랑도 잠깐 인사를 했는데, 나애랑 동갑.
네, 좀 동갑이에요.
인사를 하고 나애가 도망갔어요. 옆에 있으면은 저기 비거된다고 해서. <laughs> 춤을 되게 잘 춘다고 아까 좀.
맞아요. 아니, 진짜 춤 잘 춰. 그럼 한번 감사합니다.
좀 이따 사랑이랑 댄스 배틀을 하신다는 소식이. 아, 근데 그거 해보고 싶었는데 저번에 우리가 피겨 선수들을 만나가지고 유연성 대결을.
네. 맞아요. 6, 7,
우와!
8.
피겨 선수들은 유연하다라는.
아니, 저 그냥 먼저 집에 갈게요.
<laughs> 자, 이제 촬영 가야 됩니다.
아, 네. 그래.
이따 만나요.
안녕.
말기 테스트 끝나셨나요? 저기요? 이제 뭐 합니까?
리허설?
나도 몰라요. <laughs>
이거 한번 숙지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뚜아뚜지예요.
안녕하세요. 제 채널 아닌데.
본인 채널 같은데 지금.
카메라가 나타나면 일단 말해야 되니까.
아, 일단 말을 해야 된다.
프로 유튜버잖아요.
오. 그러면은 유튜브에 조회수를 만약에 비타민이랑 찬이랑 싸웠다.
싸웠다.
이렇게 잡고 있어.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어이구.
<laughs> 썸네일은 어떻게 그렇게 가는 걸로 괜찮으신가요?
어이구.
<laughs>
안녕.
지금 서로 촬영하고 있어요. 안녕. 오늘 첫 촬영 소감 어떻습니까?
아직 촬영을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아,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좀 많이.
안녕하세요. 두 번째 비밀 게스트를 만났거든요. 우주 슈퍼 대스타 HONGZAMEON 군을 만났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HONGZAMEON입니다.
지금 봐서 살짝 어색한 거리감이 있거든요. 이거 오늘 어떻게 하면 풀지 이거. <laughs> 우리 인사하고 지금 메이크업하고 옷 이제 입었거든요. 같이 친해져가지고 재밌게 촬영을 좀 해보죠. 이따 만나요.
이따 만나요. 안녕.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이제 여름이에요.
때마다 이 전광판에 생각이 났어요. 자, 정답!
제가 바로 홍자문이다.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 써밋 탐정단 여러분 환영합니다. 보면서
연습해서 좀 이따 보여주세요. 하나, 하나, 뒤로 두 번씩 들어. <laughs> 뭐 아니 방금 하고 지금 이제 흥폭발한 정사랑 양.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이제 리허설 끝났고 지금 저기 뭐 누가 지금 박살 내고 있는데요. 지금 누굽니까? 누굽니까? 지금 말려주세요, 말려주세요, 말려주세요. 흥분. 지금 우리 15분 남았거든요. 15분 안에 지금 댄스 배틀 해야 돼가지고 지금 빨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쇼츠 찍을 장소를 한번 찾아봅시다. <laughs> 지금 둘이 왜 그렇게 뛰는 거죠 도대체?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 방송 이제 시작하니까 우리 생방 파이팅 파이팅 하면서 파이팅 파이팅 합니다.
저희는 오뚜뚜입니다.
오뚜뚜. 자, 여러분들 우리 써밋 우리 탐정단 아직 방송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대교 써밋 리그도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우리 다 같이 생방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난 줄 아셨죠? 대교 써밋 리그가 열린다고 합니다. 언제 열리는지 아시는 분 손?
저요! 6월 2일부터 7월 1일까지 접수를 받는다고 해요.
와. 그럼 어디서 신청하는지 아시는 분?
저요! 써밋 리그 접수 사이트랑 회원 성장판에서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슬쩍 봤거든요. 침대, 에어팟, 홀스까지 다양한 상품이 있다고 해요.
와, 어마무시. 대박!
많이 참여해주세요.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ClevrTV를 검색해 주세요.
내 손을 잡아 stay. I wanna Wanna stay. 이 손을 놓지 않게 돌아보지 말고 떨어지지 않고 언제나 내 옆에 꼭 있어줘. Just stay with me.